안녕하세요, 미싱강입니다. 어, 제가 밍크를 하니까 기분이 어, 저도 여자입니다. 밍크를 좋아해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가방. 하, 멋있죠? 골드도 들어가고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거 아니 저걸 내가 어떻게 만들어? 만들 수 있습니다. 제 수업 인강을 들으시면서 패키지만 있으면 올 겨울은 멋지십니다. 그럼 짜잔! 이 속에서 뭐가 나올까요? 자, 제가 그때 그 우리 어 백 명 그 사은품 보내드렸던 밍크 목도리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실 들고 나가면 얼마나 멋있어. 어, 제가 오늘 의상하고 좀 어울리네요. 어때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 이거를 들고 할까요? 어떠세요? 아, 네. 앞에 분이 하랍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답답하니까 이렇게 밍크 목도리 패키지와 이렇게 세트 패키지를 여러분에게 마구마구 주문하면 보내드립니다. 제가 원단을 직접 짰어요. 갑자기 이십사 강을 드시면 어, 원단 어디서 나지? 한국에서 직접 오케이 어, 회사에서 판매하셔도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이 가방. 사실 제가 이걸 겨울 내내 들고 다녀요. 핸드폰 넣고 소지품 넣고 가방, 어 그리고 긴 장 지갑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걸 만들려면 간단합니다. 이렇게 겉 가방 두 장, 안 가방 두 장. 어, 얘도 제가 이렇게 심지를 붙여놨어요. 왜냐면 어, 심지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가방끈인데 어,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여러분이 제 인강을 들으시라고. <laughs> 그 에코백에 보면 이렇게 만드는 기법이, 만들어서 뒤집는 기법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래서 이제는 제가 어, 이렇게 얘랑 얘랑 패턴이 똑같은 거예요. 겉감 두 장하고 안감 두 장. 제가 안감을 우선 여러분한테 보, 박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을 예쁘게 이렇게 세워놓고 여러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실을 지금 음, 갈기 그러니까 땀수를 좀 줄이면 실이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박는 시접과 얘를 박을 때 시접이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금 해서 대박음질. 얘가 안감입니다. 이렇게.
어, 얘도 안감에 어, 창구멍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창구멍을 이렇게 바닥 중심에 좀 널널이 <laughs> 좀 많이 <laughs> 크게 내놓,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정도만 박아주시고 대박음지 꼭 창구멍을 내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얘도 이렇게 두 개를 맞춰서 여기에 이렇게 박습니다. 대박음지. 저는 이렇게 한꺼번에 돌려가면서 다 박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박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대박음지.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이렇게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박아주세요. 끝에 대박음지. 근데 이제 어, 얘가 이제 제가 그 도안대로 패턴을 해놓은 거라 이렇게 되면 어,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생긴 니은자가 있어요. 이거를 어, 나도 전문가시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해서 중심 부분으로 이렇게 얘를 이렇게 꿰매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박아주는 거예요. 아, 나도 전문가라서 그렇게 바짝 안 하셔도 여러분들이 잘 하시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 얘는 그냥 중간 맞춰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대박음지. 그러니까 바닥이 생기는 거예요. 가방에 소지품도 넣고 뭣도 넣으려면 바닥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쫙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렇게. 어, 제가 아까 창구멍이 있는데 실밥을 안 끊어서 실밥을 끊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손을 넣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닥이 생기는 거예요. 제 거 이렇게 강좌에 보면 에코백에서 보면 이렇게 바닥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미싱을 쫙 일자로 그냥 얘는 굴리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여러분이 보면 어, 가방이 나왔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겉감도 똑같이 진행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겉감을 박아 보겠습니다. 겉감도 박았습니다. 겉가방과 안 가방 두 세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면 어, 저희는 지금 나도 전문가시잖아요. 어, 이렇게 보면 어, 제 거 그 에코백 만드는데 보면 이거 박는 기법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안감 어떻게 같이 박아달라고 이야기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안에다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 모서리 대 여기 모서리 대 모서리를 맞춰서 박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어 저희 그 편집하시는 분도 가까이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제 인강에 너무 자세하게 올라가 있어서 저희는 지금 전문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요거 링도 이렇게 해놨어요. 이것도 이 다른 것도 저희 인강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박으면 이렇게 해서 뺑 둘러서 여러분이 이렇게 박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박아보면 이 테두리를 그냥 돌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박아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가에만 맞춰서 이렇게 사실 밍크는 어, 털이 웬만큼 예쁘게 박지 않아도 다 커버가 됩니다. 어, 털 자체가 어, 조금 미싱을 못해도 잘 나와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면 시침피를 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래서 다 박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는 항상 창구멍을 밑에다 내요. 왜냐하면 혹시 꿰매더라도 어, 혹시 잘못 꿰매도 어, 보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제가 창구멍을 내놔잖아요. 가방하고 안감이 따로따로 돌아다니면 안 돼요. 제가 제 강의에서 보면 꼭 얘를 한번 이렇게 어, 바닥과 바닥면을 찝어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만 한번 살짝 미싱으로 이렇게. 그럼 얘가 어, 물건을 넣어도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이거는 이제 제가 자세히 말씀 안 드리는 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제 거 강좌에 왕초보에 보시면 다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집을 거니까 실밥을 좀 깨끗이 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닥면에서 항상 이렇게 손을 끝까지 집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서 살살살 잡아다녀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밍크라 아주 잘 뒤집어져요. 이렇게 뒤집어 봅니다. 어, 요령껏 살살 이렇게. 어떤 분은 뒤집기 어렵다고 창구멍을 아주 크게 내시더라고요. 저는 손으로 꿰매는 게 조금 힘들어서 <laughs> 조금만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뒤집어졌네요. 자, 십 분 만에 가방입니다. 이제 창구멍은 여러분 이렇게 꿰매시잖아요. 제가 얘기하지 않으셔도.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면 어, 밍크라서 테두리를 이렇게 박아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떤 머리를 썼냐면 여기 얘 끈이 이제 얘하고 이렇게 고리를 얘가 이렇게 그런 그 나름대로 명품이어 가지고요. 이렇게 얘를 눌러주는 이렇게 액세서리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얘 끈을 그냥 여기다 이렇게 달아줬어요. 달을 때 요 안감하고 같이 겉에서 한번 눌러줬어요. 어, 뭐 방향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요렇게 미싱에다가 살짝 한번 눌러주면, 자, 보시겠어요? 그냥 가운데에다가 얘를 그냥 살짝 한번 눌러줘 볼게요. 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그러면 안감도 고정이 되고 끈도 고정이 돼서 되게 예뻐요. 미싱 잘 하시면 요렇게 어때요? 자, 정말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떠세요? 어, 이렇게 미싱 어, 집에서 잘 땀수 조절하고 바늘 조절하시면 이렇게 예쁜 어, 밍크 가방, 어, 사실 이런 거 백화점에도 많이 저한테 이렇게 백화점에 디피하면 어떻겠느냐. 아니요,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라, 음, 라쿤 원단 아니면 밍크 조끼, 여러분들한테 밍크 조끼로, 어, 조끼도 이렇게 박는 방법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도움을 좀 드리고자 제가 밍크 조끼로 어, 여러분들과 만날 생각입니다. 여러분, 어, 밍크가 좋고, 아, 나도 저런 가방 들고 싶어 그러면 마구마구 댓글도 남겨주시고 패키지 주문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예쁘게 패키지를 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미싱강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